금강저와 금강령은 언제나 싸움의 기회를 노리는 아수라를 격퇴시키는 하늘의 신 인드라의 무기입니다. 그런데 아수라와 인드라의 다툼에 에너지를 제공하는 원천은 인간 세상이랍니다. 사람들이 염송수행을 즐겨하고 서로 자비를 베푸는 에너지가 크면 인드라의 힘이 강하게 되고, 사람들이 서로 속이고 조작하고 진실이 땅속에 묻히면 그 기운이 아수라에게 간답니다. 다행스럽게도 아수라가 인드라를 단 한 번도 이기지 못했는데 아직도 인간 세상에는 선한 마음을 가진 중생들이 더 많다는 사실입니다. 인드라 왕의 강력한 무기인 금강령과 금강저는 밀교의 수행법구입니다. 수행자의 적은 자기 안에서 일어나는 다섯 가지 번뇌이지요. 금강저와 금강령은 다섯 개의 고리로 이루어져 오고저라고 합니다. 그 고리는 각각 아축불, 보생불, 아미타불, 불공성취불과 비로자나불의 오지를 상징하고, 다른 면으로는 탐욕과 분노, 무지, 교만, 질투인 탐진치, 만의이기도 합니다. 금강저의 다섯 줄기가 모인 중간에 악어의 입 모양이 있는데 악어는 한번 물면 절대로 놓치는 법이 없다 하죠. 발보리심계를 받고 한번 일으킨 보리심을 결코 놓쳐서는 안 된다는 뜻이지요. 또 금강령보살의 얼굴은 부처님의 몸을 상징하고, 금강령 아래 네 줄기 흘러내린 보병은 지혜와 자비로 부처님의 마음을 상징하고, 소리를 내는 종은 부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데 이것이 신구의 삼밀이 됩니다. 밀교 수행자가 금강저는 오른손에, 금강령은 왼손에 들고 있듯이 금강살타의 두 손에도 쥐고 있습니다. 지혜와 자비를 처음 발한 중생이 곧 금강살타인데, 금강살타란 각유정, 깨달음을 가진 유정이라는 뜻입니다. 우리 모든 진각행자들은 금강살타로부터 십육 대 보살을 각각 성취해 나가는 것입니다. 그래서 구경에는 대정진의 금강권보살이 되는 것입니다. 금강권의 모습은 원만 성취의 상징입니다.